안녕하세요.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 오늘의 농사라는 앱에서 앱 가입하고 응모하면 CU 5,000원권을 5300명 추첨한다고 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3월 31일까지고요. 발표는 4월 14일, 경품 발송은 4월 중순경에 발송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의사항은 별다른 내용 없고 오늘의 농사 회원만 이벤트 참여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회원 가입 후 응모 바란다. 그리고 마이페이지에서 오늘 농사 초대하기를 누르면 자기 초대 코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 추천 코드죠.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농사 앱 다운받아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고 허용해 주시고 카카오 로그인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주로 이용하는 가까운 농축협을 체크하라고 해서 저는 검색을 해서 했습니다. 본인들에 맞게. 그리고 약관 전체 동의에서 선택해서 여기 꺽쇠 표시를 누르고 전화는 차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눌러주시고 본인 성함이랑 주민번호랑 통신사 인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제 추천 코드입니다. 해 주시고 품앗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편 비밀번호 설정해 주시고 생체 인식은 인증은 등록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안 했습니다. 관심 서비스도 간단하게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활동명 저는 아라진 중복 확인 눌러주고 아라진님 반가워요. 회원가입이 됐죠? 그리고 이벤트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이벤트 응모하면 됩니다. 저는 영상이 지워져서 그런데 여기 간단합니다. 이름하고 연락처 입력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